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오늘은 뭔가 좀 신기하게 되어 있죠. 포그 머신을 멋진 영상 촬영을 할 때 쓰려고 했는데 딱 한 번밖에 사용을 안 하고 쓸 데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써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정보는, 물론 요즘에 이런 상황들 때문에 우리는 밖으로 못 나가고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빨리 어디든지 다닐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공연장이나 콘서트장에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팬사인회, 그리고 어떤 공연장에 가서 촬영을 할 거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아, 요렇게 촬영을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꼭 한 번은 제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날이 지금이 된 겁니다.
우지.
첫 번째로 공연장이나 콘서트장에서 사진을 잘 찍기 위한 방법은 RAW로 사진을 찍어라 입니다. 요거는 이제 얘기하면 입 아프죠. 제가 RAW의 좋은 점, RAW의 좋지 않은 점, RAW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 등등에 대한 영상을 많이 제작을 했습니다. 제이피지로 찍어도 상관이 없겠지만 제이피지보다 RAW가 보정 관용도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RAW로 찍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RAW에 대한 영상은 길게 얘기할 것 없이 제가 만든 영상을 보시는 게 이해가 더욱더 빠를 거라고 생각하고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연장이나 콘서트 촬영에서는 일반적인 렌즈보다는 망원 렌즈를 이용을 해라 입니다. 최소 이백 밀리미터 정도가 되면 좋고요. 보통 망원 렌즈에서 좋은 렌즈라고 하면 조리개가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 거의 비싸요. 잡았다고 하면 이백, 삼백 이렇게 넘어가는데 조리개가 그렇게 밝은 렌즈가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촬영을 해보니까 조리개 칠 점 일, 오 점 육 어두운 상태에서도 좋은 퀄리티로 사진을 찍을 수 있었고요. 하나 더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손떨림 방지가 있는 망원 렌즈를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카메라 리뷰를 하면서 오백 밀리미터로도 판소리 공연 촬영을 한 적이 있었고요. 사백 밀리미터도 촬영을 해봤는데 확실히 더 당겨지는 감이 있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그 렌즈들도 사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로 가게 되면 조리개 이 점 팔 절대로 못 씁니다. 오 점 육, 칠 점 일, 팔까지 가게 되는데 거기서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나오는 이유에서 조리개가 조금 어두워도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팁은, 내가 찍고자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다면 단일로 촬영을 해도 되지만 약간 댄스를 하거나 움직임이 많다면 에이에프씨 추적 모드로 촬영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연속 촬영으로 바꿔서 촬영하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찍고자 하는 공연자가 옆으로 움직인다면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앞뒤로도 움직인다면 에이에프를 단일 초점에서 잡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잡을 수 있는 추적 모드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노래를 부른다면 우와 라라라 루 하는 순간순간 순간마다 예쁜 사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 카메라에서 제공하는 최고의 연사로 찍는 것이 좋습니다. 단일로 촬영을 하는지 추적으로 촬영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영상을 만든 것이 있으니까요. 그것을 보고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집중 잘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밝기를 많이 어둡게 하고 조리개 우선 모드나 M 모드를 이용을 해서 촬영을 해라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진을 찍는 곳과 공연장은 굉장히 빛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공연을 하는 공연자에게만 보통은 스포트라이트가 되어 있고 관객석은 어두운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는 자체적으로 아, 여기 이 공간은 굉장히 어두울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밝기를 잡습니다. 보통 영 밝기에서 밖에서 찍으면 잘 나왔겠지만 공연장에서 영 밝기로 찍으면 촬영자의 얼굴이 하얗게 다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물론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측광 방식을 바꾸는 방법도 있겠지만 어려울 거예요. 단순히 조리개 우선 모드나 M 모드에서 설정만 조금 바꾸면 가능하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카메라 내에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모든 카메라가 다 있어요. 최소 일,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이나 이 점 오, 삼까지 어둡게 해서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메라에 강제적으로 명령을 내린 거예요. 야, 너 무조건 어둡게 찍어. 그렇게 해야지 공연자의 노출을 살릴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지만 어두운 것을 살리는 보정은 조금 쉽습니다. 대신에 노이즈가 생긴다는 단점이 있지만 밝게 찍힌 사진을 다시 어둡게 하는 거는 약간은 되지만 너무 많이 노출 오버가 되면 살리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둡게 찍는 거고, 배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중요한 거다 보니까 내 얼굴에 노출을 맞춰서 촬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조리개 우선 모드로 촬영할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M 모드로 촬영할 것. 조리개 우선 모드로 변경을 해서 조리개는 내 렌즈가 가지고 있는 최대 개방, 밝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점 팔이면 이 점 팔로 해주셔도 되고요. 내 렌즈가 뭐 오 점 육이다, 뭐 육이다 하면 세팅만 해주시면 됩니다. 거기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밝기를 첫 번째로 마이너스 일 정도에 두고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내가 설정할 수 있는 것이 아이에스오인데 아이에스오는 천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셔터는 어떻게든 자동으로 맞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셔터를 잡아보는 거예요. 카메라 화면 내에서 셔터 속도가 나올 겁니다. 많이 움직이는 촬영자가 아니라면 셔터 속도가 백이십오분의 일 초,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이백오십분의 일 초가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나온다, 그대로 촬영하시면 됩니다. 나는 움직임이 많이 없는 사람을 찍을 건데 아이에스오 천을 들고 밝기를 굉장히 낮췄어. 근데 셔터 속도가 육십분의 일 초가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에스오를 이천이나 이천오백, 삼천까지 올려서 셔터 속도를 백이십오분의 일 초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찍어봐요. 어, 그래도 좀 밝네? 라고 하면 밝기를 일이 아니라 일 점 몇, 그리고 이까지로 더 낮추세요. 낮추면 셔터 속도는 더 확보가 될 겁니다. 내가 봤을 때 인물의 피부가 살아있다, 그 세팅으로 찍으시면 돼요. 만약에 빛의 밝기가 바뀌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에스오를 조절하시면서 촬영을 하시면 실패하는 사진을 얻으시는 확률을 굉장히 낮추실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결과물은 인물의 피부 위주로 판단할 것입니다.
우지.
그리고 두 번째는 M모드로 설정하는 것. 사실 M모드로 설정하는 게 더 쉽습니다. 아까랑 비슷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렌즈에서 조리개는 최대 개방 F값을 최대한 낮춰주세요. 무조건 이 점 팔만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빛을 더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조리개가 뭐 오, 육, 팔로 가면 선명도가 좀 더 좋아지기 때문에 적당히 오 점 육, 육 점 삼 정도로 맞춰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는 가만히 움직이는 사람 기준으로 했다면 댄스를 하는 사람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셔터 속도는 이백오십분의 일 초로 맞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찍습니다. 근데 이백오십분의 일 초에서 손이 조금 흔들린다. 그럼 삼백이십분의 일 초 더 올리시면 돼요. 안 흔들리면 그대로 이백오십분의 일 초로 가시면 돼요. 셔터 속도는 그렇게 조절을 하시는 거고요. 이백오십분의 일 초에서 조리개는 최대 개방으로 맞췄다. 아이에스오는 천으로 설정을 해보는 겁니다. 반셔터를 잡으면서 내 카메라의 밝기창을 보는 거예요. 밝기창이 영에 가 있다? 굉장히 밝은 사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이에스오가 천인데 밝기가 영에 있었다. 그러면 아이에스오를 오백, 사백, 삼백으로 낮춰보는 거예요. 다시 반셔터를 잡으면 마이너스 일 스타, 마이너스 일 점 삼분의 이 스탑 이렇게 낮춰질 겁니다. 밝기를 보면서 노출을 잡으시면 돼요. 보통 제가 어두운 공연장에서 촬영을 해보니까 아이에스오가 조리개를 막 칠까지 올려도 오, 육천까지 안 올라갑니다. 한 삼천, 이천오백 수준이었고요. M모드에서 밝기는 이미 이에 가깝게 가 있는 수준에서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공연장이나 콘서트장에서 촬영하는 게 굉장히 수월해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일, 이, 삼 번만 지키시면 돼요. RAW로 찍으면서 보정 공부도 하시고 망원 렌즈로 찍으시면서 연사를 찍고 집으로 돌아와 보면 행복할 겁니다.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가수, 내가 재밌었던 공연의 사진을 보정을 하는데 잘 나온 사진이 너무 많은 거야. 고를 때 머리 아프긴 하지만 행복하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거나 안 됐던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백 퍼센트 설명을 드릴 수는 없다 보니까 상황, 상황, 상황에 맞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지금의 안 좋은 상황들이 풀려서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와 공연장에 가서 예쁜 사진을 많이 찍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다음 날도 잘 일어나셔서 그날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